여행 슈퍼 앱을 만드는 게 목적입니다. 사실은 user 앱 하나로 하와이를 한눈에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앱을 만드는 게 저희 궁극적인 목적이고요. 아직까지도 우버나 리프트는 이런 시스템은 없는 것 같아요. 저희 다니다는 미주 최초의 한국형 우버 티엔씨 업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티엔씨 업체라고 하면은 그 Transportation Network Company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우버나 리프트 같은 이런 앱 base 어, 그 이동수단을 어, 이제 티엔씨 업이라고들 이제 표현을 해요. 우버나 리프트는 일종의 local 승차 공유를 이제, 에, 이제 목적으로 한 그런 그 업이다라고 하면, 저희는 여행 모빌리티, 그러니까 여행객분들에게 어, transportation과 여행 정보를 동시에 제공할 수 있는 그런 하나의 사실은 슈퍼 앱을 지향하는 그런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항에 우버가 들어 설 수 있는 지역이 존이 정해져 있잖아요. 근데 다니다는 거기 선택할 수 있게 되었더라고요.
그렇죠.
그게 되게 잘 모르는 이용자들한테는 되게 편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거든요.
터미널, 음. 어, 그거를 뭐 어떻게 이제 지정을 하게 됐냐면은, 공항은 주정부에서 관리하는 어, 기관이 아니라 연방 정부에서 관리하는 기관이에요. 그래서 항상 에프에이에이라고 해서 Federal, Federal Airline Association이라고 하는 내용인데, 항상 어, 공항에 관련된 모든 department 앞에는 F라고 하는, Federal이라고 하는 그 알파벳이 붙어요. Federal이 운영을 하기 때문에. Federal이 관할을 하고 있는 기관이라고 하면 그만큼 어, regulation이라든지 아, 이런 그 어, 나름대로 만들어 마, 이, 이, 이제 만들어 놓은 법규들이 상당히 아주 strict하고 타이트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어, 호놀룰루 국제공항이 특히 그래요. 이제 태평양을 어떻게 드나드는 관문이다 보니까 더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차량 탑승존, 쉽게 말하면 loading zone들이 다 정해져 있습니다. 저희 같은 티엔씨 택시들은 공항에서 지정을 해준 어, 음, designated 어, pickup zone이라 그러죠. designated pickup zone이 있어요. 있는데 터미널 일은 하와이안 항공 전용 터미널이에요. 근데 하와이안 에어만 들어오는 게 아니라 어, 아메리칸 에어라인, 또 뭐 어, Canadian Airline, 알래스카 에어라인, 또 유나이티드 에어라인, 또 여러 항공사들이 들어오잖아요. 항공사마다 터미널 하나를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이 복잡해져요. 그래서 이제 항공사들 로고 걸려있고 데스크들이 있잖아요. 그 기준에 맞춰가지고 pickup zone을 올려놓은 거예요. 그냥 난 무슨 차를 타고 왔으니까 당연히 여기다. 근데 벌써 우버나 리프트 같은 업체들은 그 로직에 그 function을 넣어버렸지.
그래서 무슨 항공을 타고 왔다라고 해서 누르면 바로 거기, 그, 그, 그 항공사 바로 위에 있는 터미널에서 픽업이 가능하게끔 그 시스템이.
네.
우리도 어, 일종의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면 돼요. 근데 뭐 손님들이 어떤 항공을 타고 오든지 간에 제일 가까운 곳에서 탑승이 가능하게 된 거죠.
짐 옮기는, 수화물 옮기는 서비스도 제공을 하시더라고요.
음, 어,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저희가 런칭을 할 때 일종의 하나의 이제 슬로건이었습니다. 짐 없이 여행을 떠난다 라고 하는 그 캐리 서비스를 시작하게 된 이유는 비행기가 오전 시간대 도착을 하니까 어, 여행사로 오게 될 경우에는 그 시간을 make up을 하게 될 시내 관광이라고 하는 이런 그 이제 프로그램을 가이드와 함께 이제 한 식사, 점심 식사 시간까지 해서 한 두세 시간 정도를 같이 시간을 보내게 돼요.
네.
체크인 시간이 세 시부터 시작이지 꼭 어, 세 시에 열쇠가 다, 키가 다 준비가 돼 있다라고 하는 개런티는 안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호텔에 키를 픽업을 못 해가지고 호텔 로비에 앉아 계시, 참 굉장히 아까운 시간이거든요. 그러니까 공항에 에, 도착해서 짐을 차에 싣고 공항, 호텔로 이동하는 도중에 손님은 손님이 원하는 곳에 내리고 내리시고 기사분은 짐을 가지고 호텔로 들어가서 bellboy한테, bell desk에 직접 맡기고 bell desk, bellboy가 주는 baggage 티켓 캡처 사진을 찍어서 저희 앱에 업로드를 하면 손님들은 바깥에서 돌아다니시면서도 어, 내 짐이 무사하게 호텔 bell desk에 도착을 해 있구나 라는 걸 이제 알게 되죠.
네. 네. 네.
그리고 나서 체크인 시간 맞춰서 호텔 들어가서 캡처로 올라온 아, 이 업로드된 사진을 체크인할 때, 체크인할 때 필요한 건 여권, 크레딧 카드하고 같이 보여드리면은 어, 프론트 데스크에서 bell desk로 바로 이제 에, 자동 연결이 됩니다.
네. 네. 네.
자동 연결이 돼서 어, 별도의 bell desk 직원한테 가가지고 이제 baggage 티켓 줄 필요 없이 에, in-house로 바로 짐은 에, 손님 방으로 딜리버리가 되는 그런 시스템이죠.
아까 짐만 보내는 게 아니라 가- 사람도 같이 타서 사람은 원하는 장소에 내리고 짐은 호텔에 가는 거구나.
그렇죠. 그렇습니다. 음, 음.
그 맛집 소개하는 것도 같이 하고 계시죠?
아, 로컬들이 알려줄게라고 하는, 사실은 제가 여기 지사를 맡으면서 아이들한테 참 고마워서, 우리 아이들한테 제가 보는 핫스팟들하고 지금 엠지 세대 고등학교 대학생 친구들이 보는 스팟하고는 완전히 달랐던 거야.
네. 네. 네.
근데 이걸 하면서 나는 여행사 이십칠 년 동안 있으면서 내가 봐왔던 지금까지 기존에 삼십 년 동안 변하지 않았던 그 일정 그대로를 봐왔기 때문에 내, 내 머리 안에는 그거밖에 없었던 거예요. 서핑 스팟부터 시작해서 하이킹 스팟, 이거를 어, 우리 아이들 방학 때 올 때마다 항상 데리고 다니면서 제가 그걸 파악을 했어요. 근데 우리가 몰랐던 hidden cost들이 너무 많았던 거예요. 음, 너무 많았어. 그래서 아마 저희 다니다를 통해서 하와이에 스무 번 왔던 사람들도 경험해보지 못한 이런 핫스팟들을 많이 경험을 하게 될 거예요. 음.
다니다가 첫 런칭을 하와이에 한 거잖아요.
음, 음.
왜 하필 많은 도시들 중에 하와이였을까요?
처음에는 뭐 호주라든지 다른 지역도 어, 이 그 대상 안에 들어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에, 그래도 이왕 진출할 거 우버가 여기서 시작을 했으니까 이 미주 시장을 개척을 하고 나서 어, 이제 다른 나라로 들어가는 게 낫지 않겠냐 해가지고 어, 미주를 선택하게 됐는데, 그중에 하와이를 선택한 이유는 땅이 저그만한 도시에서는 이 비즈니스가 돼요.
네네네. 네.
근데 큰 도시에서는 택시라고 하는 비즈니스가 힘들어요. 일단 사람들이 이동 거리가 있기 때문에 어, 상업용 차량을 이용을 안 하고 렌트카나 개인 차량을 요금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어, 하와이가 어떻게 보면은 작은 도시고 충분히 여긴 포, 저, 잠재력이 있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죠.
한국 분들이 여행 오시면 제일 힘들어 하시는 게 팁 부분이에요. 우버도 사실은 정해진 건 아니지만 팁을 주는 게 맞다고도 얘기를 하시는데 다니다 같은 경우에는 그건 좀 어떻게 돼 있는 편인지.
가격 경쟁력하고 팁은 별도의 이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메일로 How was your trip? 라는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어, question을 보내요. 보내면은 거기에다 맨 밑에 팁을 십오, 십팔, 이십, 이십이인가 이렇게 어, 표시가 돼 있어서 클릭하면 이렇게 나갈 수 있게, 아니면 이제 custom amount라고 해가지고 내가 주고 싶은 만큼. 팁은 백 퍼센트 어, 본인의 의사에 따라서 주시는 거고, 단 본인이 정말 어, 감동적인 서비스를 받았고 기대 이상의 서비스를 받았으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표현을 해주셨으면 해요.
어쨌든 기업이잖아요. 기사님도 그렇고 다니다도 그렇고 그러면 수익이 발생 그거 맞으실까요?
아, 아, 쉐어율을 상당히 이제 저희를 낮추고 드라이버분들을 올렸어요. 그래서 지금 팔 대 이 정도의 비율로 나가 있기 때문에 드라이버분들이 우버나 리프트보다는 훨씬 좋은 환경에서 일을 하실 수가 있고, 또 회사 입장에서 보면 아직은 힘들죠. 근데 어차피 저희가 겪어야 될 과정이고 어, 저희가 넘어야 될 어떻게 보면은 에, 하나의 장애물입니다. 산, 산이에요, 그게. 그래서 지금까지 손님들이 탑승을 마치시고 이제 하차하죠. 라이드가 끝났을 때 드라이버들한테 주는 rating을 보면서 저는 그런 걸 확신을 하죠.
꼭 하나 정도는 여기는 가봤으면 좋겠다고 하는 숨은 스팟은 어디가 있을까요?
필박스라고 하는 하이킹 코스가 있어요. 올라갔다 내려오면서 땀도 식히고 해수욕을 할 만한 너무너무 아름다운 해변이 하나 있어요.
라니카이라는 해변입니다. 그 라니카이. 라니카이 해변은 바로 필박스에서 내려오자마자 도보로 갈 수 있는 어, 그런 해변. 거기서 카일루아 해변까지 가려면 차 타고 조금 나가야 되나 아니면 걸어서 나가야 되는데 라니카이가 참 가까워. 그래서 땀 흘리고 내려온 손님들한테 우리가 뭘 제공할 수 있을까? 라니카이라고 하는 해변은요, 미국이 매년 선정하는 아름다운 해변 십 대 아름다운 해변에 꼭 선정되는 해변입니다. 정말 로컬들만의 특이한 맛집들, 이런 곳을 좀 추천해 드리고 싶어서 카일루아를 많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편입니다.
다니다의 계획을 좀 들려주시면.
저희 계획은 조금 과장되게 얘기하면은 여행 슈퍼 앱을 만드는 게 목적입니다. 사실 유저 앱 하나로 하와이를 한눈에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앱을 만드는 게 저희 궁극적인 목적이고요. 일단은 여행의 키는 이동. 이 가장 공항에 도착을 했는데 목적지 숙소까지 들어갈 차량이 없다라는 거는 시작부터 잘못된 거거든. Transportation을 시작으로 움직이는 이동하는 시간 안에 앱에서 하와이의 맛집뿐만 아니라 모든 이런 핫스팟들을 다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여행에 대한 어, 이런 모든 정보들을 다 어, 여행객들에게 provide 할 수 있는 준비가 됐다라고 하면은 어, 저는 여행 앱으로는 아마 하늘 추종하는 아주 좋은 전 그런 아마 하나의 선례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